형님들이 분명히 차트를 보면서 많이 느끼신 게 있을 거예요. 느끼신 게 차트를 보다 보니까, 혹은 지금 차트 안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차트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 여기는 올라가겠네. 올라갈 확률이 높은 자리네. 여기는 떨어질 확률이 위험한 자리네. 이거를 1년에 아무리 못해도 한 번에서 두 번은 분명히 느낀 사람이 있어요. 그죠? 아, 그렇지. 분명히 이럴 거야. 지금 자리에서는 올라갈 확률이 정말 매력적인 자리네. 내가 돈이 있었으면 사고 싶다. 지금 여기는 와, 진짜 이거는 와, 내가 갖고 있는 거 손절해야 되나? 아씨, 몰라. 이미 많이 물린 거 몰라. 라고 분명히 1년에 한두 번은 느꼈을 거야. 그런 자리들이 있어요. 본인이 판단했을 때. 근데 또 그렇게 움직이는 자리들이 있죠. 이거 못 느꼈으면 안 돼요, 형님들. 1년에 한두 번은 느꼈어야 돼. 내가 이 많은 오랜 기간 동안에 날봉 켜놓고 오랜 기간 동안에 차트를 보면서 와, 이 자리는 위험할 수 있었겠구나. 이 자리는 아, 올라갈 자리다. 분명히 본인이 차트도 모르는 본인이 판단할 수 있는 자리는 분명히 있었어. 근데 그게 횟수 문제입니다. 횟수 문제예요. 저처럼 차트 공부를 많이 하고 경험을 많은 사람은 그 횟수가 많은 거야. 자주 보여요. 그냥 그것뿐이야. 형님들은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횟수가 적은 것뿐이에요. 보이는 게. 이 얘기를 왜 하냐? 그런 자리에서 매매해도 승률이 잘 나옵니다. 근데 자주 나오진 않아요. 하루에 한 번씩 나온다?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온다? 한 달에 한 번씩 나온다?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자리에서만 매매해도 매매해서 수익률을 가져온다라고 하더라도 아마 형님들이 적금 드는 것보다는 훨씬 많이 벌 겁니다. 그냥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더 자주 많이 보이냐, 적게 보이냐. 거기서부터 실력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될 확률이 높고 저렇게 될 확률이 높고 내 눈엔 보이고 누구한테는 안 보이고. 문제는 그런 자리 다 해서 손실이 더 크다고? <laughs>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이 자리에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하면 뭐야? 최고점. 이거 잘못됐어. 1년에 한 번 더 갈 것 같은데 그게 결국 이렇게 최고점이잖아? 아, 잘못됐어요. 잘못된 거야. <laughs> 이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오케이, 1년 만에 더 갈 것 같은 차트를 찾았어. 근데 여기 뭐 이러면 큰일 나는 거죠, 이제. 그게 바로 나라고? 그러면 안 돼. 그거 내가 할 말이 없지 뭐 사실은. 자주 느낌은 오는데 승률이 그다지 좋지 않아요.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고. 그러면 그 느낌이 잘못된 거예요. 이게 뭔 얘기냐면 생각보다 본인이 느낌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느낌이 여기 갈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고 착각일 수 있어. 느낌인 줄 알았더니 착각일 수 있다고요. <laughs> 그러면 근데 그 횟수가 너무 많다. 그건 착각이야. 1년에 몇 번 안 온다니까요. 그런 자리가 1년에 몇 번 안 와요. 근데 형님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와? 그럼 착각이야. 그건 착각이에요. 그러니까 맞을 확률이 별로 높지 않은 거야. 착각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자리도 이렇게 보니까 어이씨 떨어질 확률이 높네. 지금 이렇게 느끼죠? 그럼 그게 착각이라고. 지금. 그건 착각입니다. 차트랑 호가창 보고 있으면 귀신한테 홀린 것 같다는. 맞아요. 막 계속 사고 싶고 막 그러죠. 그럴 수 있어. 그 마음 무슨 마음인지 압니다. 하루에 한 번씩 온다고? 아, 단테님 에드벌룬 하나, 에드벌룬 또 하나 감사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온다. 그건 착각이라고 보시면 돼. 이거는 착각도 아니야. 그냥 매매 중독이에요. 매매 중독. 그냥 이 정도만 보세요. 매매 중독. 착각도 아니다. 그냥 매매 중독이다. 금사할님 에드벌룬 하나 감사합니다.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사고 싶어서 사면, 이거를 형님들 저도 많이 느끼는 겁니다. 이거는 저도 지금 똑같아요. 내가 현금을 들고 있어. 근데 지금 같은 장은 현금을 들고 있는 게 이득이라는 걸 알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컨트롤이 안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심리적인 이유인데 이유가 있어요. 현금을 들고 있으면 뭔가 자꾸 업비트를 이렇게 켜놓고 보잖아? 그럼 이렇게 보다가 리플 탁 클릭했는데 리플이 추세가 좋아. 리플이 추세가 좋고, 씨, 여기 다시 회복됐으면 한 파동 더 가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혼자 생각을 해요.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가 지금 안 사면 이거 내일 후회하겠지? 막 이런 혼자 이런 생각을 막 해. 내일 올라가는 거 아니야? 조금만 사볼까? 조금만 사볼까도 안 돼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차트를 이렇게 봐. 너무나 매력적이야. 샌드박스 보면 상당히 매력적이죠. 샌드박스 지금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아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죠? 이거는 분명히 단타쟁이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을 거야. 충분히. 그럴 만한 차트예요. 그죠? 떨군 거 회복이 됐잖아요. 이런 애들은 더 갈 확률이 높은 걸 알아. 근데도 그런 걸 어떻게 참아야 되냐면 어찌됐든 더 갔을 때 후회는 당연히 안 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후회는 당연히 안 한다. 내가 어제 더 갈 것 같은데 오늘 봤더니 샌드박스가 8% 올라갔어. 그럼 당연히 후회하겠죠. 그 후회 때문에 형님들이 지금 사고 싶은 거야. 갔을 때의 후회. 안 산 걸 후회하는 거.
근데 그럴 때 참는 방법은 뭐냐면 하나밖에 없습니다. 참는다. 하나밖에 없어. 여기서 갈 것 같지만 여기서 굳이 매매해서 요만큼 벌 거 나중에 제대로 매매해서 요만큼 벌자라는 마인드. 그냥 지금 이런 거 먹지 말자. 수익률도 안 나오는데. 그런 마인드로 형님들이 좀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참아야 돼. 저도 참아요, 형님들. 무당이는 안 참는다. 저도 소액 가지고 단타 치고 싶어. 지금 저 지금 샌드박스 사고 싶어. 똑같아요. 근데 사겠습니까? 형님들한테 샌드박스 지금 좋으니까 사세요 라고 얘기하겠어요? 저도 사람입니다. 똑같아요. 그 누구든 똑같아. 근데 참느냐 참지 못하느냐야. 저는 참아요. 안 삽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야. 참으려면 이쁜 건 알아도 차트를 계속 보고 싶으면 자꾸 사고 싶어요. 그러면 오히려 차트 안 보고 다른 걸 하는 게 맞고, 이게 비트가 아직 불안정하잖아. 그러면 어차피 제가 어제도 얘기했어요. 샌드박스가 올라가서 수익 날 확률, 아무리 차트가 이쁘더라도 떨어지면서 손실 날 확률을 계산해 보는 거야. 지금 상황 자체, 시장 자체를. 수익 날 확률이 높은지 손실 날 확률이 높은지. 그랬을 때 손실 날 확률이 아무리 생각해도 더 높은 것 같아. 지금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아무리 이뻐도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형님들한테 이쁘다 이쁘다 얘기했던 알트들 중에 제대로 간 알트 있나요? 없어요. 그런 시장이야. 이뻐도 안 가는 시장인 거예요.